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 YBM 완소토익에서 RC 강의하고 있는 하나쌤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지금 토익 시험 얼마 안 남겨둔 이 시점에서 눈앞에 있는 그 자료를 보고 계실 텐데 거기에 나와 있는 토익 벼락치기 꿀팁들을 같이 한번 문제에 적용을 해보려고 제가 영상을 켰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Go go!
첫 번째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지금 아래 보기를 확인했더니 어휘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뒤에만 똑같고. 그러면 사실 나 여기다 동사 넣을 건데 너 해석해서 맞는 단어 넣어봐 라고 물어보는 문제기는 한데 동사 어휘 문제는 뒤에 구조를 먼저 확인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뒤에 봤더니 전명구, 그러니까 수식어만 나와 있고 목적어가 없네요. 그럼 그 얘기는 나한테 여기에 자동사를, 일형식 동사를 넣어달라라고 말하는 거거든. 그래서 A, B, C, D를 쭉 훑어봤더니 제가 알고 있는 대표적인 토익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동사 expires, 만료된다라는 동사가 보입니다. 그리고 앞에 나와 있는 주어가 the warranty, 보증기간이기 때문에 보증기간 만료돼요 라고 하는 요런 구조, 내용의 흐름도 잘 어울리죠. 우리 토익에 자주 나오는 일형식 동사를 외우고 있으면 뒤에 부사랑 전치사가 나와 있네? 여기에 나보고 일형식 동사 넣으라는 거구나 하면서 바로 골라 넣을 수 있겠죠? 이 일형식 동사들은 증가해요, 감소해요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는 증감동사라든지 아니면 일해요. 그리고 기계가 일하면 작동하는 거죠. 이렇게 일하다 동사들, 그 다음에 끝나는 동사라고 제가 얘기하는데 기간이 끝나면 만기가 되는 거고 사람이 끝나면 은퇴하는 거죠. 그 다음에 와요, 가요, 출발해요, 도착해요 이런 의미를 가지는 왕래발착 동사라든지 아니면 저희 발생합니다, 나타납니다 라고 하는 동사들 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나 토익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 기억하고 있자. 얘네는 뒤에 부사나 전치사와 같이 수식어만 따라 붙습니다. 2번 문제입니다. 여기는 이번에 보기를 봤더니 앞에까지는 똑같고 뒤에만 다르게 생긴 문법 문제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러면 구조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구조를 보려고 동사를 찾았더니 동사가 made고요. 우리 동사 뒤에는 목적어 자리라고 불러서 아, 여기 지금 관사 a 나와 있네요. 관사라는 친구는 뒤에 꼭 명사를 끌고 나와줘야 되는데 그 명사가 여기에 impression이라는 sion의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빈칸은 sion을 붙이고 있는 명사 앞에 이렇게 뚫려 있는 거네. 여기는 관형명이라고 해서 형용사가 앞에서 뒤로 이 명사를 꾸며주는 자리입니다. 그러면 일단 last 이거 동사라서 지워주고 s를 붙이고 있다는 건 결국 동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도 지워주고 동사 뒤에 ed를 붙인 pp 또는 동사 뒤에 ing를 붙여서 우리가 형용사처럼 쓰는 현재 분사 둘 중에 뭘 넣을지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되는 상황인데 저는 여기서 바로 lasting을 골라버릴 겁니다.
왜냐하면 이 lasted라는 형태보다 lasting이라고 하는 형용사 형태가 엄청 엄청 자주 쓰이거든요. 얘를 물론 동사 뒤에 ing가 붙어 있어서 형용사가 된 현재 분사입니다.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지만 얘는 너무너무 자주 쓰여서 그냥 형용사로 굳어진 아이입니다. 지속되는 이란 뜻이고 특히나 이렇게 명사 impression이랑 너무 자주 쓰여요. 지속되는 인상을 만들었다, 남겼다. 이 정도의 해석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준비한 두 번째 꿀팁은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가 하나의 형용사로 굳어져서 특히나 자주 쓰이는 명사가 있을 정도로 그냥 형용사로 쓰이는 친구들을 외워두자입니다. 여기 있는 친구들 물론 직역을 하면 뭐뭐뭐뭐 하는, 그 다음에 뭐뭐뭐 되는 과 같이 능동 또는 수동의 의미로 구분할 수도 있지만 여기 있는 것처럼 reward 잠깐 한번 볼게요. 얘는 원래 동사의 뜻은 보상하다요. 보상해주다. 그러면 rewarding 하면 보상해주는 이냐? 그게 아니라 보람 있는 이라는 완전 제3의 뜻이 되어버리고요. rewarded라고 하는 과거 분사의 형태는 거의 쓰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친구들은 그냥 하나의 형용사로 암기하고 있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겠죠.
자, 103번 문제 한번 볼게요. 저는 이렇게 보기에 전치사도 보이고 부사도 보이고 접속사도 보이고 이런 문제를 전접부 문제라고 부를 거예요. 전접부 문제는 사실 빈칸 뒤에를 잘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뒤에 명사 하나 나와 있죠. 근데 여기가 그러면 명사를 문장에 연결해주는 전치사 자리라는 거 알 수 있는데 여기 B번에 있는 건 그냥 부사고요. C번은 전치사 맞아요. to랑 동의어로 전치사고요. 그 다음에 as soon as는 접속사로 얘는 뒤에 주어 동사가 완전하게 끌고 나와줘야 되는 뭐뭐 하자마자라는 뜻의 접속사예요. 자, 그러면 A번에 있는 이 친구는 뭐냐라고 했을 때 얘는 ing를 붙이고 있는 친구가 보기에 보이면 전치사일 확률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일단 B랑 D는 구조상 안 되니까 지워주시고 나머지는 사실 해석으로 가져야 되는 게 맞긴 한데 여기 컴마 기준으로 끊고 앞뒤 따로 볼 건데요. 뒤쪽에 동사가 혹시 will notify인 거 보이시나요? 이 notify라는 동사는 저는 inform이랑 동의어라고 얘기를 할게요. 둘 다 알려주다는 알려주다인데 항상 사람을 뒤에 목적어로 끌고 나와서 누구누구에게 알려주다라고 해석하는 친구예요. 그러면 뭘 알려주는지를 얘기를 해줘야 되잖아. 그럴 때 우리가 of 또는 about과 같은 전치사를 써주고 그 다음에 뒤에 정보를 써줍니다. 뭐뭐에 대해 알려주다라고 얘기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주제를 나타내는 전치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아래에 나와 있는 보기들 중에 사실 toward는 우리가 방향의 의미를 나타내는 전치사고요. A번에 나와 있는 애가 about이랑 동의어로 뭐뭐에 대해로 쓰이는 전치사입니다.
아니 쌤, ing 붙으면 동명사나 현재 분사나 분사 구문이라고 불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이게 전치사로 쓰여요? 할 수도 있는데 Ing로 끝나는 전치사들이 존재하고요. 다행히 이게 다예요. 그래서 얘네 말고는 잘 많이 없으니까 요 정도만 우리 기억해 둘게요. 방금 봤던 regarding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about이랑 동의어고 considering, given, provided 이 친구는 무엇을 고려하면이라는 뜻인데 사실 얘는 전치사로도 많이 쓰이지만 접속사로도 굉장히 많이 쓰이고요. 그 다음에 시작해요 라는 동사 뒤에다 ing를 붙인 형태는 보통 뒤에 미래 시점이랑 쓰여서 언제 언제부터 라는 뜻을 가지는 친구들. 반대로 following이라고 하는 애는 after랑 동의어로 뭐뭐 이후에라는 뜻이고요. 이게 한 단어야. Notwithstanding. 이게 한 단어로 despite, in spite of 뭐뭐에도 불구하고랑 같은 뜻이고요. Including과 excluding 두 개 반대말인데 둘 다 전치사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만 거의 ing 형태의 전치사로 나오기 때문에 아, ing도 전치사가 되는구나 하면서 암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104번 문제 한번 같이 볼게요. 여기는 아래에다가 s 붙이고 있는 명사 어떤 거 넣을래 물어보는 명사 어휘 문제입니다. 그러면 어휘 문제니까 해석을 해야 되는 거 맞는데 여기 동사가 asked라고 하는 형태를 가지고 있죠. Asked 동사는 5형식 동사로요. 뒤에 목적어만 나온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까지 꼭 써줘야 되는 동사예요. 근데 이 친구는 특이한 게 해석을 목적어 을를이라고 안 하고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는 것을, 그러니까 결국 목적어가 주어처럼 해석돼요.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는 것을 이래가면서 동사, 주어 동사처럼 해석되죠. to부정사를 봤더니 여기 send in이라고 하는 동사가 보이는데 요게 submit이랑 같은 뜻입니다. 제출하다. 뭘 제출해요? 그들의 설문조사지를 제출하라고 요청받는다. 이렇게 해석되거든요. 그러면 뭔가를 제출할 수 있는 건 누구밖에 없어? 사람밖에 없죠. A, B, C, D 중에서 ANT를 붙이고 있는 형태를 좀 잘 볼게요. 우리 ANT나 ENT나 OR 또는 ER 또는 EE를 붙이고 있는 친구들은 우리 얘 명사입니다 라는 걸 알려줌과 동시에 이 단어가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까지 알려주거든요. 이런 걸 말의 꼬리, 어미라고 불러요. 그래서 얘가 정답이 되고요. 모든 참가자들이 제출하라고 요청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방금 그 문제 물론 하나하나 해석해서 풀 수도 있었어요. 근데 우리 ask라는 동사가 5형식 동사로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끌고 나온다. 그리고 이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주술 관계, 즉 주어 동사 관계를 가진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풀 수 있었죠. 그래서 얘네 해석은 목적어가 to부정사 할 것을 붙여서 해석한다고 했었고 보통 이제 5형식 동사들은 요청의 의미를 가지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얘네는 정말 꼭꼭 암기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자, 다 요청하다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제가 얘네를 꼭 암기를 하라고 정리를 하다 보니까 A, R, E, A, R, E, A, R, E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네를 R, R, R 동사라고 부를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 있는 9개는 꼭 외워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빈 노트에다가 A, R, E만 딱 써두고 ask, allow, advise, require, request, remind, expect, enable, encourage 하면서 적어도 요거는 외우고 갈게요. 해석하는 방법 당연히 알아야 되고 실제로 파트 5에 자주 나오기도 하지만 이 아이의 해석을 좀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6나 7에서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요 동사들 꼭꼭 암기하고 계셔야 됩니다. 다 약간 요청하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지금 여기는 너 부사 뭐 넣을래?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문제예요. 근데 여기 봤더니 have pp 동사를 찢었죠. 동사를 찢고 부사를 넣으면 얘는 앞에서 뒤로 이렇게 pp를 수식해주는 자리입니다. 그러면 내가 지금 수식을 해줘야 되는 동사가 지금 increased라고 하는 증가했어요를 나타내고 있죠. 우리가 증가했어요 또는 감소했어요 또는 뭔가가 변화했어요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동사들일 때는 유난히 좋아하는 부사들이 정해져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급격하게, 극적으로라는 의미의 dramatically 이 친구고요. 사실 앞부분 해석 하나도 안 하고 저는 요거 찍고 넘어갈 거예요. 이렇게 부사들은 유난히 자기가 좋아하는 동사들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데 그 중에서도 증가해요, 감소해요, 바뀌어요, 좋아져요 이런 의미를 가지는 동사들을 좋아하는 부사들은 또 자주 물어봐요. 어떤 부사들이냐면 상당히류 있어요. 네 개는 기억합시다. considerably, substantially, significantly, greatly. 요 친구들과 그리고 조금 감소해요, 조금 증가해요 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slightly 요것도 많이 나오고 급격하게 류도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급격하게 rapidly, 그 다음에 sharply. 얘네 급격한 그래프 제가 한번 그려볼까요? 자, 여기에 공을 떨어지면 어떻게 떨어지겠어요? 빠르게 떨어지겠죠. 그래서 rapidly가 빠르게라는 뜻도 있지만 급격하게 라는 뜻도 있고요. 제가 여기다가 손가락을 콩 찔러보면 어떻겠어요? 따갑겠죠. 왜? 급격하니까. 그래서 sharp, 날카로운에다가 ly 붙이고 있는 이 sharply도 역시나 급격하게라는 의미로 쓰이는 부사입니다. 방금 우리 봤던 dramatically 이것도 드라마 같은, 즉 극적으로 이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증감이랑 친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네 개 종류를 기억하고 갈게요. 상당히 종류, 약간 종류, 급격하게 종류, 눈에 띄게 종류. 요 정도 부사들은 증감동사 좋아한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이제 시험 보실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굉장히 떨릴 텐데 시험 잘 보셨으면 좋겠고 혹시 여기 지금 찍고 들어온 QR코드 바로 옆에 있는 또 다른 QR코드 보이시나요?
거기서 찍고 들어오시면 제가 시험이 끝난 후에 오늘 시험이 어땠는지 후기를 올릴 스트리밍을 할 영상 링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시험 보시고 오늘 내가 고른 답이 맞는지, 내가 헷갈렸던 문제의 답은 뭔지 좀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시험 끝나고 그 QR코드 찍고 들어오셔서 유튜브 라이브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래다 채팅도 많이 쳐주시고요. 오늘 시험 화이팅 하세요. 잘 보고 오세요. 안녕.